요즘 뉴스 보면 부동산 가격 미쳤음. 서울 아파트값은 4주 연속 상승. 심지어 분당은 거의 1% 뛰었대. 정부가 97 공급 대책 내놨는데도 집값은 그래서 뭐 이런 분위기임. 결국 정부도 빡쳤음. 수요 억제 모드 on. 이번엔 진짜 대출 줄이기 작정했대. DSR 40%에서 35%, 전세대출도 DSR 계산에 포함. 전세 끼고 집 사던 사람들 이제 끝임. 게다가 일부 지역은 LTV 0% 검토 중. 0%면 뭐냐고. 대출 아예 안 나옴. 그냥 현금 박치기 아니면 집 못 삼. 거의 부동산판 핵폭탄임. 근데 여기서 웃긴 게 있음. 이렇게 막으면 뭐가 생기냐. 풍선 효과. 성동구 막으니까 바로 옆 중랑구 폭등. 정부는 누르고 시장은 튀고. 이게 부동산의 물리 법칙임. 세금 쪽도 만만치 않음. 공정시장 가액 비율 80% 복귀, 공시가 90%까지 현실화 예정. 결국 세율은 안 바꿨는데 세금은 기분 좋게 더 냄. 단기적으로는 냉각 효과 있겠지. 근데 공급이 안 늘면 억눌린 수요가 언젠간 다시 폭발함. 결국 정부는 이번엔 확실히 시키자와 다음엔 더 터진다. 둘 중 하나의 결과를 맞이할 거임. 지금 부동산 시장은 진짜 냉탕과 온탕 오가는 드라마임.